최종 집계를 기다리는 동안 또 하나의 특별한 스페셜 무대가 저희를 기다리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번에는 과연 또 어떤 스페셜한 무대일지 만나보시죠.
정말 기분이 이상하다. 이게 무슨 기분이지? 꿈꾸고 있는 것 같아요.
스페셜 무대를 지온이랑 하면 어떨까요? 난 너무 좋았거든. 그래서 뭐가 좋을까 하다가 호프를 바로 떠올렸어. 우리가 같이 했던 처음 만났을 때 그때 당시 지온이는 앙상블 배우였고, 근데 그때도 워낙 잘생기고 잘해서 인기가 많았어요. 아셨나요? 네, 인기가 많았어요.
<laughs>
지온이가 K 역할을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했어. 나는 호프, 지온이는 K로 만나서 주연 배우로서 같이 서는 거지.
네.
아무도 손 내민 적 없어. 차가운 눈 속 혼자 남아 모두가 잊고 모든 걸 잃어버린 원고만 남은 여자.
이 보시는 시청자분들에게 뭘 전달해드릴 수 있을까라는 걸 생각했을 때 그 장면이 정말 중요한 건 나 자신이 아니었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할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그래, 이 K 가사가 그러네.
네네.
참 좋다.
아.
이 작품을 생각하면 마음이 막 부서져서 녹아내리는 것 같거든. 근데 이게 호프의 이야기 때문에 그런 걸 수도 있지만 그 전에 나는 나의 아픔이 있었기 때문에 내가 너무 사랑하는 작품을 끝까지 해내지 못했다는 거에 되게 많이 아픈 작품이라 사실은 지온 배우한테만 특별한 시간이 아니라 글쎄, 우리 둘한테는 굉장히 뭔가 남다른 이야기가 되지 않을까.
그게 나야. 아무도 관심 갖지 않고 아무도 들여다보지 않는 저 혼자 늙고 어느새 낡아버린 원고만 남은 여자. 그래 나야. 아무도 손 내민 적 없어. 차가운 눈 속 혼자 남아 모두가 잊고 모든 걸 잃어버린 원고만 남은 여자. 잃은 적 있는 사람은 알아. 전부를 잃고 남은 게 하나라면 내 자리를 뺏고 내 인생을 망쳐도 그게 내 유일한 세상. 아무도 관심 갖지 마. 이제와 들여다보지도 마. 저 혼자 늙고 어느새 낡아 이젠 원고만 남았어 나. 잃어본 적 없는 사람은 몰라. 전부를 잃고 남은 게 하나라면 그 하나를 위해 나 전부를 걸어. 그게 내 유일한 세상. 그게 내 유일한 일상. 내가 쉴 곳 내 집이니까. 누구든 손 내밀어줘. 차가운 눈 속 혼자 두지 마. 살아도 된다. 잘 견뎌 왔다고 나.
이게 나야. 원고만 남겨진 여자, 원고를 지키는 여자. 이게 나야.
아니, 이제 더 이상은 그런 당신이 아닐 거야.
너무 늦었어. 집에 가.
호프.
집에 가. 집에 가. <laughs> 너무 늦었어. 집에 가.
후회할 텐데 괜찮아. 당신이 어떻게 기억될 것 같아. 당신이란 책의 마지막 문장이 이걸로 충분하다고 생각해. 자신을 더 읽어봐.
집에 가.
당신은 알아, 이미 알고 있어. 어설픈 표현과 서툰 방법으로 누군가 네 인생에 써줬잖아. 어쩌면 오늘이 마지막이 될지도 몰라. 30년 동안 재판을 계속 이어왔던 건 욕심이 나서도 관심을 받고 싶어서도 아니었어. 그저 다시 시작하고 싶었던 거지. 하지만 매번 겁이 났던 거야. 너무 늦었을까 봐. 호프, 괜찮아. 너를 누구보다 아껴왔던 네가 네 인생에 써줬어. 당신은 알아, 이미 알고 있어. 당신이란 책을 제대로 읽어봐. 그 속에 네가 잊었던 문장이 많아. 넌 수고했다. 넌 충분하다. 넌 살아냈다. 늦지 않았다.
네가 뭘 안다고 짓거려.
내가 다 봤으니까. 피난 트럭에서 네가 나한테 자리를 양보해줬을 때부터 쭉 내가 다 봤으니까.
그거 원래 내 자리였거든.
알아. 그러니까 호프, 이제 네 자리로 돌아가. 응? 앞으로 써나갈 이야기가 더 많아. 시작이 아냐, 잠시 멈췄던 거야. 반전은 항상 마지막에 있어. 내가 아닌 너의 이야기로 채워 누구보다 빛나는 결말을 맺어. 빛날 거야 에바 호프.
좋아, 잘했어.
지온 배우 어땠어요? 우리 차지연 씨랑 예전에는 앙상블로 참여했지만 지금은 이제 K라는 역할로 하셨는데, 예.
네. 사실 아직도 약간 몽롱하고 좀 꿈속에 있는 기분이에요. 네. 그냥 되게 행복한 꿈을 꾼 것 같은 기분이었습니다. <laughs>
차지연 배우님, 김지온 배우님 스페셜 무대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잘한다. 소리도 좋고.